아우, 허리가. 리얼 스토리. <laughs> 허리가 아파서 꼼짝을 못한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파스예요. 어제 허리를 다쳐가지고 지금 꼼짝을 못해서 파스 붙이고 누워있는데요. 예, 큰언니가 온대요. 이제 병원에 가볼 거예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예, 건강 조심하세요.
그랬는데 이랬다.
예, 안녕하세요. 아유, 누워서 영상을 찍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밤새 안녕이라고 어젯밤에 허리를 다치는 바람에 이렇게 누웠고요. 저희 이제 <laughs> 병문안 언니 두 명이 왔고요. 아주 심각한 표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 학부형께서 오셨는데요. 네, 우리 좀 잠시 소개 좀 해주실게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벤자민, 우리 멘토 선생님과 우리 아들이 벤자민을 하면서 인연이 됐고요.
네네. 네네.
오늘 선생님 워낙 좋은 일 많이 하시니까 저도 이제 말라위 우물 파는 일에 선생님한테 기부 물품을 오늘 받으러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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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렇게 고구마를 구워서.
아, 네.
그런데 저렇게 다쳐 계셔갖고 병문안이 됐네요.
네. <laughs>
네, 선생님
저도 같이 왔어요.
네.
얼른 쾌차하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빨리 나오세요.
와. <laughs> 예, 오늘의 백작 모델 저희 큰언니를 모셨습니다. 네, 박수. 제가 지금 허리가 조금 아픈 관계로 이런 자세로 좀 부자연스럽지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게 나무젓가락입니다.
너무 신기해요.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끝을 뾰족하게 삐져가지고 이제 표현을 해주면 붓처럼 물감이 많이 이렇게 묻어서 흘러내리지가 않고 이렇게 적당하게 표현이 잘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스마일 다 나왔나요?
와, 멋지다. 스마일.
와! 네, 반갑습니다. 오늘 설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저를 응원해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소개 부탁해요.
네, 안녕하세요. 김현수입니다. 백작스토리 대박 화이팅!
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의 백작 모델입니다.
큰언니입니다.
큰언니 화이팅!
예.
와!
백작스토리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넷째 언니 안재희입니다. 백작스토리 팔남매가 응원합니다.
와!
화이팅!
안녕하세요. 노희연입니다. 안남숙 멘토님 백작스토리 파이팅 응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